김완 기자와 아직 소개해드리지 않은 양지열 변호사님 오늘 모셨습니다.
예!
박수!
5만, 5만, 5만. 5만 구독 가자, 구독.
와, 5만.
<laughs> 근데 저희가 정말
구독, 구독.
비타민도 안 드시고 좀 비타민도 먹었는데.
<laughs> 놀랍게도 제가 날짜 순으로 이렇게 쭉 따져보니까 라이브의 횟수가 이제 3주차가 된 거죠.
예.
예.
오.
근데 5만이.
와, 그러면 15번 방송했다고 치고 한 번 할 때마다 한 3,000명씩은 모인 거네.
어마어마하다, 그러면, 진짜. 이야,
네,
그러니까요.
이야,
와.
이게 다 이제 우리 두 분 덕분이기도 하고, 예, 우리 또 제작진의 놀라운 기술, 그리고 지금 구독을 남발해 주시는 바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5만 1,000을 넘게 됐습니다.
대단한데? 이야.
아마도 다음 달쯤에는 굉장히 이 유튜브 역사의 기념비적인, 근데 이거 처음이 아닐 수도 있겠다.
아, 몰라. 우리 처음이라 그래, 그냥.
<laughs> 아, 그러면 예, 유튜브 역사상
예, 예. 처음.
네.
처음으로 예, 가장 단기간에 예, 10만을 돌파한 유튜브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더 이상. 예.
개그 프로그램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숏박스와
예.
아,
그리고 우일이 형님을 넘어서는 예, 최단 기간 10만 채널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
음.
5만 돌파한 거 가지고 오만하게 굴지 마라.
아.
예, 우리 박규환님께서 소중한 댓글 주셨기 때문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네. 네. 5만 얘기 다 한다.
예.
5만 돌파했어. 네.
<laughs> 예, 구독 사정없이 박아주시고 공유도 많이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
아.
제가 여러분들 덕에 진짜 저희가 너무 기운내서 방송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6만 구독자까지 힘차게 달려보도록 하고요.